안녕하세요. 오늘의 날씨를 한 번에 몰아보는 인큐티비 날씨입니다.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?
무르익은 봄 날씨를 만끽하기 좋겠습니다. 한낮에 봄 햇살이 따스하겠는데요. 다만 계속해서 일교차가 십 도 안팎 매우 크게 벌어지는 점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맑은 하늘에 봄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또 동쪽 지역은 내일부터 대기도 차츰 건조해질 것으로 보여 산불 등 화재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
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. 태안과 임실 등 서쪽 지역 곳곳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어서 안전 운전하셔야겠습니다. 안개는 낮 동안 볕을 비추면서 차츰 사라지겠는데요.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.
오늘은 대부분 지방에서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도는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다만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이 팔 도 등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오늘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
오늘 아침 서울은 십일 도, 광주와 부산 십이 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, 대전은 이십일 도겠고요. 대구는 이십오 도, 경주는 이십육 도 등 영남 지역은 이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. 이에 따라 일교차도 크게 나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
하지만 오늘 밤부터는 찬 공기가 남아오겠고요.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이 칠 도 안팎까지 내려가며 반짝 쌀쌀해지겠습니다. 남은 한 주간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대기가 점차 건조해질 전망입니다.
네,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, 양보운전, 배려운전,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